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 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아미코젠인데요. 우리 아미코젠 관계사죠. 아일리아의 바이오시밀러 유럽 임상 삼 상 실험 계획 승인 소식이 나왔죠. 현재 아미코젠은 관계사 로피바이오가 자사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이 아일리아의 안과 질환 치료제 바이오시밀러의 유럽 임상 삼 상 시험 계획을 승인을 받았다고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 지난 사월 미국 에프디에이 통과된 후에 이 외에 지금 유럽 근방에 있는 국가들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승인을 받음에 따라서 글로벌 임상 삼 상 진행의 관문을 넘어서게 됐어요. 그리고 현재 안과질환 치료제 외에도 이 바이오 의약품 일, 판매 일 위인 이 키트루다죠. 키트루다 다들 아시죠? 이 키트루다 바이오시밀러의 이 공정 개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 뒤이어서 이 다양한 바이오시밀러 후보군의 세포주 개발을 돌아오는 이 삼 분기 초에 지금 마무리를 할 계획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현재 우리 아미코젠이 레진 국산화를 위해서 이 십 년 동안 연구해온 결과물이 곧 나올 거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뭐 언제 나오는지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는 올라갈 거니까 우리 아미코젠의 관계사 로피바이오의 바이오시밀러와 이 아미코젠의 레진 결과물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한번 흥미있게 지켜볼 것 같고요. 차트 설명하기 전에 정의가 현재 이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수익 안 나서 다들 너무 힘드시죠? 요즘 너무 힘들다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셔가지고 현재 제가 십오 년 동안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어저께 추천 나갔던 종목이죠. 씨엑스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추천 나간 종목이 오늘 또 운이 좋게도 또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나와줬죠. 이 정의 세력 신호 떠주고 나서 제가 타점 잡아서 공유해드리고 또 수익권이 나와줬는데요. 물론 이 손절이 나갈 때도 있고 이렇게 생각했던 대로 흐름이 나와줘서 수익을 주지만 결국에는 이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구독 인증해주시는 우리 주주분들께, 우리 가족분들께만 제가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건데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넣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문자로 종가 매매 종목을 넣어드릴 건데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문자 내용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도 시간 들여서 문자 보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해요. 차트를 보시면 현재 정의 세력 신호가 떠주고 나서 바닥을 지켜주고 재차 지금 상승이 한번 나와지면서 현재 수렴 중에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오늘도 오늘도 이 윗꼬리 달린 매집봉이 하나 떴어요. 그리고 월봉상 현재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지금 최대 거래량, 즉 돈이 들어왔죠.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로 들어가 보셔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구간으로 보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어쨌든 이 돈이라는 수익을 위해서 매매를 하는 건데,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게 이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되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고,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수를 한다고 해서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타점, 이 타점 제일 중요하죠. 이 타이밍에서 수익률 크기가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요. 무료로 제가 우리 아미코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대응 보고서 준비했으니까요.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고서 안에 보시면은 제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우리 아미코젠 호재 소식과 그리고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그리고 이 구간별 시나리오와 그리고 지금 매수가, 매수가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매도가, 매도가까지 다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보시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옆에 보이는 번호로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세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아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윤정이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 우리 정의 매매 수익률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현재 손실 복구가 시급하다, 나도 수익 좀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급등이 나올 급등주 종목 지금 무료로 딱 한 종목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주식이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현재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사월 윤정이 팀 가족방 사월 삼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대원전선이죠. 우리 대원전선이 현재 한 달 만에 약 이백삼십육 퍼센트의 수익권이 나와둔 상태고 현재도 아직까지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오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우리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이백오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고, 현재 이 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사백십팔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 파동이 나온 이후로 현재 거래량 없이 돈이 나가지 않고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둔 상태고, 가격 조정을 현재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 시세가 지금 출발하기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우리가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주식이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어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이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주긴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 수익을 다 챙기려면은 최소 몇 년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정의가 항상 말씀드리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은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띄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닙니다. 동전주도 아니에요. 그리고 물량 모아 가자고도 안 합니다. 곧 시세가 출발할 종목만 제가 뽑아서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니깐요. 현재 제가 추천드린 이 종목 시총 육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의 소문이 파다한 종목이에요. 칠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현재 완료된 상태이고 국내 대기업과 현재 엠앤에이 이슈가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 엠앤에이가 있을 거라고 적어놨지만 이게 진행이 안 되더라도요, 여러분 지분 투자까지는 지금 확정된 상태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차트가 이미 완성이 된 상태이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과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물량을 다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도 해도요, 이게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은 꼭 나중에 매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지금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가족분이 영상에서 종목 말해줘서 우리 다 같이 수익 보면 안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그거는 안 돼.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 주머니 챙기고 돈을 더 많이 벌어갈 생각만 하지 우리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밑으로 빼버리거나 기간 매집을 더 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리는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 공개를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